트로트 남자 가수 영탁의 신곡은 히트곡일 뿐만 아니라 그의 인기의 새로운 정점이 되었다. 이 히트곡이 등장하면서 한국 가요계에서 그의 지위는 상당한 변화를 겪었다. 영탁은 트로트계의 거물일 뿐만 아니라 가장 높은 출연료를 받는 가수 중 한 명이 되었다. 그의 신곡 성공은 히트곡일 뿐만 아니라 트로트 장르에 새로운 생동감과 활력을 불어넣었기 때문이다. 영탁은 트로트의 현대적 요소와 전통적인 아름다움이 어우러진 이 장르를 새로운 곡으로 리메이크했다. 이는 트로트의 충실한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관객들에게도 눈길을 끌며 팬 커뮤니티에 새로운 음악 열풍을 일으켰다. 가수 진이 영탁과 그의 새 히트곡에 대한 발언은 대중과 업계 동료 모두에게 널리 인정받았다. 진은 영탁을 트로트 장르를 살린 사람이라고 부를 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에 새로운 것을 가져다 주려는 그의 재능과 노력에 찬사를 보냈다. 영탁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한 곡의 성공에 그치지 않았다. 그의 경력은 수많은 도전과 극복의 연속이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은 남달랐다. 그는 음악 아카데미에서 학업을 병행하며 다양한 음악 장르를 공부했고 트로트에 대한 깊은 애정을 키워갔다. 가족과 친구들의 지지는 그의 꿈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었고 그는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구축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다. 영탁의 첫 번째 앨범은 대중에게 큰 반향을 일으키지는 못했지만 이는 그에게 소중한 경험이 되었다. 그는 자신의 음악적 방향을 재정립하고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며 점차 인지도를 높여갔다. 그의 두 번째 앨범은 이전보다 더 큰 성공을 거두었고 이는 그가 트로트계에서 주목받는 신예로 자리매김하는 계기가 되었다. 영탁의 신곡 빛나는 별은 그가 이전에 발표한 곡들과는 또 다른 매력을 지니고 있다. 이 곡은 현대적 요소와 전통적인 트로트의 아름다움이 조화를 이루며 듣는 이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한다. 빛나는 별은 사랑과 이별, 그리고 희망을 주제로 하여 감성적인 가사와 멜로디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 곡의 성공은 영탁의 뛰어난 연주력과 감성적인 목소리 덕분이다. 그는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를 때마다 관객들에게 진심 어린 감동을 전달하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빛나는 별은 영탁의 음악적 역량을 한층 더 높여주었고 그의 음악적 아이덴티티를 확고히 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영탁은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여긴다. 그는 팬들과의 만남을 통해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음악의